고추 정식하고 얼마나 지나셨습니까? 올해는 저온이 지루하게 계속되어서 최근에 정식했거나 아직 안 하신 분도 계실 거고 터널을 설치해서 이미 한 달가량 지난 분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언제 정식을 했든 노지고추는 지금 사람으로 치면 유아기 또는 청소년기를 지나고 있을 텐데 이때 아이가 무엇을 먹고 어떤 시기를 지내냐에 따라서 앞으로 아이의 성장과 건강과 미래가 결정되기도 하죠. 정식 후 한 달간의 관리는 정말 중요합니다. 정식 후에 고추에 가장 먼저 해줘야 할 일과 고추의 물 관리는 가물게 해야 하는 건지 충분히 줘야 하는 건지, 추비는 언제 어떤 추비를 주는 게 좋은지, 그 밖에 해야 할 일은 없는지 지금부터 차근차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딱 10분만 시청하시면 완벽한 고추의 초기 관리뿐 아니라 재배 기간 내내 풍성한 고추 수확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고추의 초반 뿌리 활착은 그 중요성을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가 않습니다. 그것 때문에 우리는 알맞은 지온에서 정식하려고 했고 어린 뿌리가 뻗어나가기에 불리한 환경을 잘 극복하려고 심지 처리도 했습니다. 맞죠? 그리고 정식 이후에는 늦어도 보름 이내에 잔뿌리라고 부르는 세근이 뻗어서 토양에 있는 양분을 잘 흡수할 수 있도록 발근제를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 심지 처리하신 분들은 그 심지에 사용했던 영양제, 발근제들을 한 번 더 정량 희석해서 엽면 시비가 아니라 조리개로라도 흙에 관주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심지 처리를 미처 못하셨던 분들은 해조 추출물 또는 아미노산 발근제를 하나 구비하셔서 정식 직후에 관주해 주시는 것이 뿌리의 발달뿐 아니라 아직은 아침 저녁 기온이 너무 낮고 일교차가 굉장히 큰데 이런 환경적인 스트레스를 극복하고 고추가 성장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정식 후 물관리에 대해서는 건조한 게 좋다, 물이 많은 게 좋다, 매일 줘라, 일주일에 한 번 줘라, 이렇게 농사 짓는 분들뿐만 아니라 전문가들도 말이 조금씩 달라서 헷갈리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분과 뿌리 발달의 관계에 대한 연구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자면, 우선 고추뿐 아니라 모든 식물은 굴성, 그러니까 휘어지는 성질을 가지는데 잎과 줄기는 햇빛 쪽으로 휘는 굴광성을 갖고 뿌리는 수분이 있는 쪽으로 자라나는 굴수성을 가집니다. 영국에서 진행한 연구 결과를 보면 뿌리가 자리 잡고 있는 토층에서 수분이 충분하지 못할 때 뿌리는 그나마 수분이 있는 땅속 깊은 곳으로 굴성을 갖고 중력 방향으로, 그러니까 수직으로 깊게 자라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땅이 가물 때는 수분이 충분할 때보다 뿌리가 깊게 발달할 수 있고, 땅 표면에 얕게 뿌리가 뻗었을 때와 비교하자면 뿌리가 쉽게 마르거나 침수가 되는 악영향을 덜 받을 수 있고, 땅속 깊은 곳에 있는 양분까지 더 많이 흡수를 할 수 있어서 생육에도 확실히 도움이 되겠죠. 근데 그렇다고 무작정 메마른 땅이 뿌리 발달에 도움이 된다고 결론 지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땅이 너무 말라서 수분이 30% 이하일 때는 뿌리 발달도 안 될 뿐더러 세포 분열과 생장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지 않고 가뭄 상태가 지속되면 작물이 고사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뿌리가 가장 활발히 성장하고 잔뿌리, 세근의 개수도 최적화되는 토양 수분을 살펴보니까 40에서 60% 정도였습니다. 이 연구들을 종합해서 결론을 내자면 뿌리의 굴수성에 의해서 토양 표면에만 물이 있으면 뿌리가 깊게 발달하지 못하니까 땅속 깊은 곳까지 물이 도달할 수 있도록 물을 한 번 줄 때 충분히 넉넉하게 주고, 그러려면 배수가 좋은 땅이라는 전제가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뿌리 발달이 가장 왕성한 60%, 40%의 구간을 지나서 수분이 30% 이하로 떨어질 때쯤 또 한 번씩 충분히 관수를 해주시는 게 물주기의 가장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어렵죠. 그래서 일단 저는 이런 내용을 잘 숙지한 상태에서 최악의 방법만은 피해 가셔도 오늘의 정보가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최악의 물주기는 소량씩 자주 주는 겁니다. 그럼 수분이 토양 위쪽에서만 머무르니까 뿌리 발달이 좋지 않으면서도 뿌리가 얕게 분포해서 가뭄과 침수에 더 취약한 구조가 되는 것입니다. 추비는 밑비료를 언제 뿌렸는지 생각해보고 그날로부터 30일 정도 지났을 때 처음 주시면 됩니다. 보통 정식일을 기준으로 25일 또는 30일 이후에 추비를 줘야 된다고 알고 계실 텐데, 만약 밑비료를 퇴비와 함께 정식 한참 전에, 예를 들어 정식 한 달 전에 이렇게 일찍 뿌렸다면 안타깝지만 정식 직후임에도 토양 속에는 비료기가 하나도 없을 가능성이 큽니다. 비료 성분의 유효기간이 한 달 남짓이라서 그렇죠. 그런 상황이라도 대뜸 추비부터 주기보다는 우선 뿌리가 안정적으로 양분을 흡수할 수 있게 발근제 먼저 관주해 주시고 며칠 뒤에 추비를 빨리 공급해 주셔서 초반 수세를 확보하셔야겠습니다. 일전에 고추비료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질소와 칼리는 작물이 흡수하거나 물에 떠내려가서 쉽게 없어지는데, 인산은 토양에서 사용되지 못하고 불용화되거나 이동성이 좋지 않아서 작물의 뿌리가 직접 와서 닿을 때까지는 흡수도 되지 않기 때문에 토양에 많이 남아있어서 다시 잎제 추비로 공급하지는 않습니다. 인산이 제외된 NK 비료를 토양에 살포해 주시는 것이 토양에도 좋고 인산 비료의 낭비도 막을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작물보다 고추 재배에서 정말 필수적인 성분은 칼슘이죠. 칼슘이 결핍된 것이 고추는 너무 확연히 그리고 지속적으로 나타납니다. 근데 농민분들 중에서도 결핍이 보이고 나서 뒤늦게 엽면 시비로 칼슘을 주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칼슘은 이동이 너무나 느린 양분이라서 반드시 결핍이 일어나기 한참 전인 첫 추비부터 넣어주시는 게 칼슘의 느릿느릿한 이동 시간을 확보해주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칼슘은 잎과 줄기로 흡수하는 양분이 아니라 뿌리 쪽에서 물과 함께 흡수돼야 되는 양분이기 때문에 NK 비료를 주실 때 뿌리가 잘 흡수할 수 있도록 수용성 칼슘을 뿌리 쪽으로 함께 넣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물에 잘 녹는 수용성 칼슘이 많이 포함된 좋은 NK 비료를 추비를 주셔야 되는데, 제품을 하나 소개해드리자면 농사친구의 한 번에 쑥 추비 제품은 작물이 곧바로 흡수할 수 있는 질산태 질소와 칼륨, 그리고 수용성 칼슘, 거기에 광합성을 돕는 마그네슘, 거기에 고추에 꼭 필요한 미량요소까지 꼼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성분 구성이 좋고 공기 중에 수분이나 아침 이슬만으로도 녹을 정도로 물에 정말 잘 녹는 속효성 비료이기 때문에 뿌리자마자 작물에 흡수가 돼서 낭비되는 부분이 없고, 그런 이유 때문에 다른 추비에 비해서 절반만 사용해도 그 이상의 효과를 가져가실 수 있는 가성비까지 좋은 제품입니다. 농사친구에서 이번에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가 NK비료를 주면서 자연스럽게 배제했던 P, 인산은 재배 초기에라도 한번 따로 공급해 주시는 것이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하면 관주시설이 이미 구비된 하우스나 노지에서는 NPK가 골고루 들어가 있는 관주비료를 주기 때문에 기비로 준 인산에 더해서 추비로도 인산이 충분히 공급되니까 뿌리가 훨씬 더 발달이 잘 되고 꽃도 더 많이 피고 작황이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고추 재배와 관련된 해외 연구 자료를 봐도 인산은 생육기 내내 골고루 필요한 성분인데 질소나 칼리에 비하면 오히려 초반 요구량은 더 많은 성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텃밭에서는 아무래도 기비만으로 인산을 공급하다 보니까 착과량에서 한계에 부딪힐 수밖에 없죠. 그래서 관주 비료를 주시는 분들은 초기에는 질소의 비율이 월등히 높은 제품을 선택하는 경향이 있지만 고추에만큼은 인산 비율이 높은 제품을 1회 정도 먼저 관주해 주시는 것이 좋고, 관주시설이 없는 텃밭에서는 인산 중에서 정말 흡수가 잘 되는 폴리인품을 구비하셔서 뿌리 쪽으로 적어도 한 번 또는 지속적으로 관주해 주시는 게 수확량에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추천하는 폴리인산 제품으로는 대유의 파워인칼이라는 제품 사용하시면 폴리인산뿐 아니라 킬레이트 칼슘이라고 작물이 정말 잘 흡수할 수 있는 칼슘까지 잘 구성된 제품이라서 이렇게 추천을 드립니다. 5월부터는 기온이 급격하게 오르면서 날개가 달린 진딧물이 나타나는 시점입니다. 이리저리 옮겨다니다가 웃자라거나 연약한 작물에 정착해서 즙을 빨기 시작하죠. 그리고 바이러스를 매개하는 총채벌레도 5월부터는 활동을 시작하기 때문에 잎 뒷면과 꽃 주변에 진딧물이나 총채가 있는지 잘 관찰해 주시면서 혹시라도 눈에 띈다면 적용약제를 즉시 방제해 주셔야겠습니다. 그리고 벌써부터 탄저병을 방제하라고 말씀드리면 의아해 하실 수도 있지만 농진청 자료를 보면 5월 또는 6월부터 방제를 시작했을 때 방제 효과가 90%가 넘어가지만 장마기쯤 시작했을 때는 50%, 이미 탄저가 보이고 나서는 방제 효과가 10%가 채 되지 않으니까 초기부터 탄저 방제는 미리미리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참고로 지금 시점에는 보호살균제 제품의 왼쪽 상단에 작용기작이 카라고 되어 있는 예방용 살균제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고추 정식 후 한달 안에 해줘야 할 일 정리하자면, 첫 번째, 뿌리 활착을 위해서 정식 후 보름 이내에는 해조 추출물 또는 아미노산 발근제를 관주해주는 것이 좋다. 두 번째, 고추의 물 공급은 간격을 두고 한번 줄 때 충분히 주는 것이 좋은데 토양 수분이 30% 이하로 떨어지지 않도록 신경 쓰고 소량씩 자주 주는 것만큼은 지양하자. 세 번째, 추비는 밑비료를 처음 준 날 기준 30일 지나서 해주는 것이 좋고 흡수가 좋은 질소와 칼리, 칼슘이 함께 들은 NK비료를 사용해주는 것이 좋다. 네 번째, 인산은 고추 생육 중에 꾸준히 그리고 많이 필요함에도 사용되지 못하고 토양에 남는 까닭에 기비로만 주게 되는데 생육 초기에라도 따로 관주해주는 것이 좋다. 다섯 번째, 진딧물, 총채 잘 예찰해주고 탄저 예방은 작용기작 카, 인살균제로 미리미리 방제해주는 것이 좋다. 오늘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영상을 만들 때 가장 염두하는 분들은 농사를 처음 시작하거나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분들입니다. 그래서 전문적으로 농사를 짓는 분들께는 조금 시시한 내용일 수도 있지만 그런 분들께도 그간 늘 해오시던 작업이 어떤 이유 때문인지 알게 되고 기초를 확실히 다지는 데 도움이 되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농사친구 네이버 밴드 운영 중입니다. 많이들 와주셔서 농사 이야기 허심탄회하게 나누시고 궁금한 것들 물어보시고 공동구매로 농사친구 제품도 저렴하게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혹시 칼슘에 대해서 심도 깊게 알고 싶은 분들이라면 다음 영상 시청하시면 분명히 도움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농사친구, 여기는 김포의 농약사 농사이야기, 저는 문상철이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늘 좋은 정보와 늘 좋은 제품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